필력아, 너 거기 왜 다쳤어? 축구하다가? 너무 심한데? 일단 여기 앉아봐. 아, 여기는 대충 붕대 감고 왔네? 근데 왜 이렇게 이상하게 했어? 누나가 이 가위로 붕대 잘라서 다시 고쳐줄게. 붕대를 너무 꽁꽁 싸맨 거 아니야? 누가 보면 머리 자르는 줄 알겠다. 무슨 붕대 길이를 라푼젤 머리만큼 해왔니? 아우, 드디어 다 잘랐네. 그러면 일단 소독부터 해줄게.
따가워? 아, 조금만 더 참아봐. 많이 따가웠지? 이제 연고 발라줄게. 연고는 더 따가울 수도 있어. 진짜 많이 다치긴 했다. 이거 이렇게 후시딘 발라서 안 되겠는데. 항생제 주사 놓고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. 일단은 연고 더 발라줄게. 일단 항생제 주사 놓기 전에 말려야 되니까 누나가 호호호 불어줄게. 이 정도면 이제 항생제 주사 놔도 되겠지. 주사 맞기 전에 때려줄게. 조금 따가워요. 됐다. 이제 주사 놓을게. 아, 상처 조금 났는데 항생제를 왜 이렇게 많이 뿌리냐고? 괜찮아, 괜찮아. 누나 간호사잖아. 누나 믿고 조금만 더 맞자. 알겠지? 조금 아픈가? 괜찮지? 동생 살아있는 거 맞지? 미안한데 누나가 주사를 잘못 찌른 것 같다. 윗부분에 한 번만 더 찔러줄게. 항생제 주사 많이 아팠어? 괜찮았지? 그래. 조금 마른 것 같으니까 밴드 붙여줄게. 밴드가 왜 이렇게 촌스럽냐고? 따지지 말고 그냥 써. 어차피 보이지도 않는 거.
아, 하나면 좀 부족할 것 같다. 하나 더 붙일게. 동생아, 또 어디 상처 난 데 없어? 무릎만 상처 난 거야? 아, 팔꿈치도 살짝 다쳤다고? 알겠어. 그러면 팔꿈치도 누나가 똑같이 치료해줄게. 어우, 많이 아프지? 여기는 소독약 안 발라도 되겠다. 그냥 바로 항생제 주사 놔줄게. 조금 따가울 거야. 이제 주사 나눠줄게. 따끔, 따끔, 그 이제 좀 괜찮아? 너 반팔 자주 입고 다니니까 팔꿈치는 금방 마르겠지? 그럼 팔꿈치는 밴드 따로 안 붙일게. 앞으로 이렇게 다쳐서 오면 누나 화낸다. 그래도 운동은 꾸준히 열심히 해야 해. 알겠지? 그래, 이제 다시 나가서 놀아. 안녕.